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물 잎의 물방울 원인은 무엇일까 궁금하시죠? 각종 식물을 키우다 보면 잎이 끝부분에 물방울이 맺히는 증상을 발견할 수가 있죠. 잘 보시면 특히 아침 시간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을 보기 쉬운데 몬스테라 뿐만 아니라 다른 식물도 마찬가지로 화분 주변의 바닥이 물로 젖어 있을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경우가 지금 제 몬스테라에 이런 물방울이 맺혀 있죠. 이 끝에 물방울이 맺히는 거 보면 신비롭기도 하고 이슬이 맺힌 건가? 안에 있는데 식물이 뭐 울었나? 땀을 흘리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런 몬스테라의 잎이 물방울이 생긴 이유는 몬스테라가 뿌리를 통해서 빨아들인 물 중에 증산이 되지 않고 남을 수 있어서 그것이 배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자주 볼 수가 있죠. 식물이 건강하다는 얘기죠. 그 증산작용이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뿌리에서 흡수한 물은 몬스테라 줄기 물 관부를 통해서 쭉 위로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잎까지 올라온 수분이 수증기, 쉽게 말해서 기체 상태로 옆에 있는 잎에 있는 기공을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증산작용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무기의 양분들이 몬스테라의 곳곳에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죠. 건강하다는 상태죠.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몬스테라의 이 열을 뺐기 때문에 식물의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해주고 좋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나 이 증산작용은 보통 낮보다 밤에 잘 발생하죠. 식물 중에서 선인장처럼 낮에 기공을 닫는 종류도 있지만 밤에 기공을 닫는 종류도 많습니다. 몬스테라는 밤이 되면 기공을 닫기 때문에 밤에는 증산작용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밤에는 증산작용에 의한 수분 손실이 적기 때문에 식물, 채, 세포 내에 수분에 의해서 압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 수분이 압력이 과다 원활하기 위해서 몬스테라 수분을 물로 이렇게 밀어내기 때문에 이 끝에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을 일어나죠. 이런 것 갖다가 일액 현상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액 현상이 일어난 것은 몬스테라의 뿌리에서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하고 운반하는 작용이 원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새 잎이 나올 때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몬스테라가 건강하다는 증거죠. 특히 몬스테라 잎 중에서 젊고 신선한 잎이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이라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새 잎이 나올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식물을 잘 먹고 잘 소화하고 배설해야 되는데 대사작용이 정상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몬스테라가 왜 이 모든 식물들이 어떻게 물방울이 맺히는 이유, 그것은 식물이 건강하다는 의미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